안녕하세요. 아키러스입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12월 24일인데 제 생일이에요. 아, 슬프다. 그래도 축하해주세요. 아, 이렇게 혼자 보내게 될 줄이야. 거기다가 감기까지 걸려서 나가지도 못하고 조촐하게 초코파이랑 또 초도 안 팔아서 초코 막대로 그냥 꽂아놓고 혼자 자축하고 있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키러스 생일 축하합니다. 와, 아, 슬프네요. 생일 축하합니다. 자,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고 내일이 크리스마스입니다. 모두들 지옥에 계신 분들은 커플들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천국에 있는 우리 솔로분들은 조촐하게 저처럼 초코파이를 먹으면서 26일까지 푹 자자고요. 그리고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시고, 아, 저 독감이어가지고 내일까지 푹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이렇게 혼자 쓸쓸하게, 쓸쓸하진 않습니다. 예, 좋아요. 그래도 이렇게 또 봐주시는 구독자분들도 계시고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힘이 납니다. 자, 내일 크리스마스 즐겁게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영상에서 만나요. 감기 조심하시고 Merry Christmas. 감사합니다. 우!